네.
맹활약 중이시죠.
손담비 씨 역시 가수와 연기자를 넘나들며 다재다능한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정말 어, 두 분이
오, 너무 멋있어요.
아름다운 커플처럼.
네네네. 정말 멋진 모습으로 우리 블루카펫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네, 이천십팔 소리바다 베스트 K뮤직 어워즈의 엠씨분들이십니다.
자, 자, 자. 네네. 네, 자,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네, 정, 네, 왼쪽으로 예쁘게 찍어주시고. 자, 정면. 네. 네네, 하트, 손하트.
네, 손하트까지.
네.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네. 멋있어요. 네네. 아, 정말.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우리도 좀 더 멋있게 하고 올 걸 그랬어요.
네.
네네네.
평소보다 충분히 멋있게 하고 오셨는데, 평소보다 충분히 멋있게 하고 오셨는데요.
뭐라고요? 고맙습니다. <laughs> 네.
아니, 사실 오늘 대단한 무대 아니겠습니까?
네네. 아, 그럼요, 그럼요.
이천십팔 년을 정말 멋지게 장식할 수 있는 소리바다 베스트 K뮤직 어워즈입니다. 오늘
네.
어우.
거기에 본무대 또 엠씨시고요.
그러니까요, 예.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뭐 제가 먼저 할까요? 네. 어, 오랜만에 이렇게 음악회 엠씨를 맡았는데, 아까 리허설하면서 우리 아이돌 가수들이 그동안 정말 너무너무 열심히 연습해온 무대가 오늘 펼쳐지는 거잖아요.
네네.
어, 그런 분들하고 같이 무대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좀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됐었어요.
맞습니다. 아, 네.
리허설 때조차도. 근데 이제 본 행사에서는 얼마나 더 즐겁고 행복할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멋있어요.
네, 사실 뭐 한석준 씨가 요즘 뭐 좋은 소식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네, 오늘도 좋은 소식
많죠. 네, 축하드려요.
아이고, 예.
끝까지 잘 부탁드리겠고요.
감사합니다.
아, 또 너무너무 아름다우신 우리 손담비 씨.
오! 오, 여신, 여신. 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먼저 엠씨로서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무대에서만 늘 인사를 드렸었는데요. 또 엠씨를 맡게 돼서 또 기분이 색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쨌든 즐기면서 한번 신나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멋있습니다.
아, 진행을 하는 게 놀아본다, 즐기겠다라는 거죠.
네. 프로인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오늘 이천십팔 소리바다 베스트 K뮤직 어워즈 끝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멋진 활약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 분들 또 모셔봐야죠.
네. 네네. 네, 다음 분은요. 우리, 아우, 네, 설하윤 씨와 한태웅 군이 함께 블루카펫에 입장.